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육 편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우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날씨가 많이 차가워졌죠? 네. 네, 그래도 우리나라는 감사한 것이 예, 여름과 겨울만 있는 게 아니라 사계절이 있어서 준비할 수 있어요. 겨울이 오기 전에 가을이 있어서 겨울을 준비하게 하고, 여름이 오기 전에 봄이 있어서 더위를 준비하게 하고, 이렇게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예요. 거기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준비하지 못한 사람은 겨울이 추운 거고요. 준비하지 못한 사람은 가을이 쓸쓸한 거예요. 준비를 한 사람은 가을이 풍성한 거고, 준비한 사람은 겨울이 따뜻한 거예요. 그러니까 준비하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한번 내가 물어볼게요. 내가 죄를 졌는데, 내가 잘못을 했는데 그 잘못이 들통나는 게 좋겠어요? 들통나지 않는 게 좋겠어요? 사람이 어떤 내가 죄를 졌을 때, 또 잘못을 했을 때 그 죄악, 죄악이 들통이 나서 어떤 벌을 받고 그러면, 그러면은 그러는 게 좋겠어요? 내가 죄를 졌는데 들통이 나지 않고 벌도 안 받고 잘 넘어가는 게 좋겠어요? 근데 당장은 내가 잘못을 하고 죄를 졌는데 들통나지 않으면 아유 다행이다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러게 되면은 내가 죄를 졌는데, 내가 잘못을 했는데 들통이 나지 않고 벌을 받지 않으면 그 사람은 죄를 돌이킬 수 있는 길이 없어요. 그럼 더 큰 죄를 짓고 더 큰 죄를 짓고 더 큰 죄를 져서 그 사람이 하나님의 구원을 받, 받는 길에서 멀어지게 되는 거예요. 내가 죄, 죄를 졌는데, 내가 잘못을 했는데, 하나님 앞에 범죄했는데, 말씀대로 살지 않았는데 들통이 났어. 그래서 내가 벌을 받았어. 그러면은 깨달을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있잖아요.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죄를 졌더니, 내가 잘못했더니 이런 어려움이 왔구나. 그리고 돌이키는데 그게 들통이 나질 않으면 돌이키지 않는 거야. 그걸 성경은 영적 교만이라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무서운 게 교만인 게, 교만한 것이 다른 게 아니에요. 거들먹거리는 게 교만한 것이 아니라 죄를 짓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이 교만한 거예요. 그렇게 교만해지는 사람의 공통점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절 보겠어요. 이 절. 우리 삼십육 장 이 절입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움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래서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는 말하기를 뭐라 그러냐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기가 죄를 짓고 들통나지 않아서 하나님 앞에 벌을 받지 않으니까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은 나를 미워하지 않아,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잘못된 거예요. 어? 벌을 받아야 되는데 벌을 받질 않으니까 아예 하나님은 나 미워하지 않아. 내가 죄악을 졌어도 내가 잘못했어도 하나님은 날 미워하지 않아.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돌이킬 수 기회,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무서운 건 뭐냐면 잘못을 했는데도 죄를 졌는데도 벌을 받지 않는 거. 그게 사실은 가장 무서운 거예요. 내가 죄를 졌다. 그럼 벌을 받아야 돼. 그래야 돌이킬 수 있는 거예요. 그 내가 아침에 일기를 쓰면서 그랬어요. 죄를 짓고 벌을 받는 것은 축복이고 죄를 짓고도 벌을 받지 않는 것은 정말 그것은 큰 벌이다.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이 주일을 성수하지 않았어. 그런데 금방 어떤 벌을 받았어. 그러면 그 사람이 주일을 어기겠어요? 열심히 지키겠지. 어떤 사람이 십일조를 하질 않았어. 그런데 십일조를 안 했더니 그 다음에 재산상에 많은 피해가 왔어. 그러면 십일조를 떠먹겠어요? 근데 주일을 빼먹어도 아무런 벌을 받지 않고 십일조 생활을 해도 아무런 벌을 받지 않고 기도 생활을 안 해도 아무런 벌을 받지 않으면은 신앙생활하는 게 느슨해지는 거야. 에이, 하나님이 날 미워하지 않아. 미워하지 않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버림을 받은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조금만 잘못했어도 하나님이 채찍질을 한다. 그러면요, 빨리 깨달아야 돼. 그러면 그게 복이에요. 근데 더 무서운 사람은 뭐 어떤 사람이냐? 벌을 받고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게 정말 무서운 거예요. 벌을 받았는데도 깨닫지 못해. 그러면은 그 사람은 영영이 구제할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 그러냐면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는 거. 그게 제일 무서운 죄다 그랬어요. 제일 무서운 벌이에요. 그거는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버림을 받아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혹시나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는데 아무런 벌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은 하나님이 날 미워하지 않아 그러고 넘어가지 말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 돼요. 하나님 왜 나를 벌 주지 않나요?
왜 나를 버리셨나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나 버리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 버림받으면 어떡할 거예요? 그렇잖아요. 제가 이제 돌아오는 주일날도 그런 얘기를 해주려고 그러는데 어저께 엊그저 지난 주일이군요. 지난 주일날 장례식집을 두 집을 갔다 왔어. 한 집은 백, 백두 살 되신 분인가 목사님 어머니가 돌아가신 집이고, 한 집은 작년에 칠순 지낸 집이 돌아가신 집이에요. 그게 백두 살 된 목사님네 집에는 이렇게 갔더니 뭐 얼마나 손님도 북적거리고 참 감사와 찬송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칠십 된 분 돌아가신 데 이제 갔어요. 갔더니 그 부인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그 집이요, 돈이 엄청 많은 집이에요. 재산도 엄청 많아요. 어디에 집이 빌딩이 몇 채가 있는지도 알지 못해. 지금 죽은 사람만 알아. 응? 집이 몇 채가 있는지, 빌딩이 몇 채가 있는지, 오피스텔이 몇 채가 있는지, 사업체가 몇 채가 있는지, 그럴 정도로 참 돈이 많은 집이에요. 사모님 친구인데. 근데 이러는 거야. 뭐든지 그 사람은 별명이 다음에래. 다음에. 어디 좀 가자 그러면 다음에 가지 뭐. 뭐 하자 그러면 다음에 가지. 다음에. 뭐든지 다음에. 한 번도 한 적이 없다는 거야. 뭐 하자 그러면 아니 다음에 가자고. 다음에 하자고. 응? 그리고 그냥 얼마나 인색한지 둘이 가서 식사를 하더라도 자기는 칠천 원짜리 먹는데 부인이 만 원짜리 먹으면 삼천 원은 네가 계산해라고 이런다는 거야. 아 그렇게 살아가지고 돈을 잔뜩 모아놨는데 장례식장은 아무리 호화롭게 하고 죽은 다음에 그 뭐 응? 납골당은 얼마나 잘 지어놨는지 거기로 간다는 거야. 그 내가 그랬어. 살아서 그렇게 하고 죽은 다음에 아무리 좋은 데 가면 무슨 소용이냐고. 그렇잖아요. 죽은 다음에 아무리 좋은 데 가면 뭐해. 죽은 다음에 아무리 잘하면 뭐해. 다음 해가 어딨어. 다음 해가. 뭐든지요. 내가 그러잖아요. 오늘만 내 거지 내일은 내 게 아니에요. 뭐든지 미루지 말아요. 신앙생활도 내가 다음에 하겠다고, 돈 있으면 하겠다고, 시간 있으면 하겠다고. 아니에요. 뭐든지 다음이 없어요. 그 다음에는 다음에 다음에 하는 사람은 후회밖에 없어요. 그때 할 걸, 그때 할 걸, 후회밖에 없는 거예요. 다음이 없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우리가 기회는 다음이 없는 거예요. 오늘, 오늘부터, 지금부터예요. 다음부터, 다음에 하지 말아요. 그러면은 다음은 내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분도 올봄인가 췌장암이라고 병원에서 소화가 안 돼서 이 병원 저 병원 다녔더니 다른 병원에서는 뭐 다른 거라고 자꾸 소화제만 먹었는데 큰 병 갔더니 암이라고. 그래서 뭐 별것도 아니라고. 그래서 그 중앙병원에 가서 뭐 항암 치료하겠다고 들어가서 내가 얼마 전에 가서 기도해 주고 왔어. 그랬더니 뭐 아유 괜찮아요 목사님, 뭐 안 오셔도 되는데 뭘 오셨냐고 뭐 아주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는데 들어가서 항암 치료했는데 난 그런 얘기 또 처음 들었어요. 항암 치료하자마자 그게 부작용이 돼가지고 바로 쓰러져 갖고 죽은 거야. 그러니까 너무 기가 막힌 거야. 무슨 아픈 것도 아니고 앓은 것도 아니고 그냥 내 발로 걸어 들어가서 항암 치료하고 이제 내일이면 어저께 엊그 이제 죽기 전날 우리 집사람 통화했는데 아 이제 내일 퇴원한다고 이랬는데 내일 퇴원이 아니라 그날 밤 죽었어. 그 내가 물어봤어요. 사인이 뭐냐고. 그랬더니 항암 부작용이래. 그런 것도 있네. 그러니까요, 후회할 거 하나 없다니까. 그렇게 살아서 뭐 할 거야. 그래갖고는 지금 재산 싸움이 났어. 형제들이. 이 재산 네 거냐 내 거냐 누가 가질 거냐 말 거냐 지금 난리가 났어. 응? 그럴 거 뭐 있어요. 뭐든지요 다음에가 없어. 지금이야 지금. 오늘부터요 해서 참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나 부끄럽지 않아야지. 사람이 이제 지금 부르는 이름은 내 이름이 아니에요. 죽은 다음에 이름이 그 사람의 진짜 이름이에요. 아유 참 진실했어. 그 장로님 참 진실했어. 아유 그 사람은 맨날 다음에야. 아유 그 사람 엉터리야. 이제 그게 진짜 이름이 되는 거야. 죽은 다음에 이름이 사람들이 불러주는 이름이 진짜 그 이름이야. 아유 저 사람은 뭐 그게 진짜 이름이 되는 거야. 지금부터 내가 부모님이 지어진 이름은 내가 살아있을 때까지 부르는 이름이고 내가 죽은 다음에 부르는 이름이 그게 이제 진짜 이름이야. 아유 저 사람은 참 좋은 사람이야. 잘 살았어. 여러분 잘 살았다는 개념을 알아야 돼요. 그 사람이 돈이 많아요. 빌딩도 많아요. 집도 많아요. 잘 살지 못한 거죠. 부자로는 살았지만 잘 사는 거는 아니야. 잘 살아야지. 가난해도 잘 살아야지. 어떤 사람은 부자래도 잘 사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가난해도 못 살아. 가난한데도 또 그렇게 못 산 사람이 있어. 하는 집마다. 잘 살아야지.
내가 잘못을 했으면, 죄악을 저질렀으면 그 죄악이 들통나는 거, 그래서 벌을 받는 거, 그게 축복이에요. 내가 죄를 졌는데도 벌을 받질 않아. 그러면 돌이키지를 않잖아. 그냥 평생 에이, 하나님이 날 미워하지 않아 이러고 사는 거야. 그게 교만이라 그 말이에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 구 절 십 절 제가 보겠습니다. 구 절 십 절, 구 절 십 절 봅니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다는 거야. 주의 비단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같이 십 절 봅니다. 시작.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아멘. 오늘도요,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공의로우심이 우리와 함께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 하나님 아버지, 무엇이 복이고 무엇이 벌인가를 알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하나님 앞에 죄악을 졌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들통이 나지 않아서 벌을 받지 않고서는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지 않는다고 교만한 생각을 하는 자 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공의로우심이 항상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살아가는 믿음의 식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